더 이상 동학의 진리를 널리 퍼뜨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최재호 스승님, 스승님의 뜻에 따라 제가 동학을 더 많은 이들에게 널리 퍼뜨리겠습니다.
저도 동학의 진리를 널리 퍼뜨리는 것을 도울게요.
동학의 핵심은 인류의 평화와 정의에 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단순한 신앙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평등과 공정을 실현하는 것이다. 그 길을 계속 나아가라.
저희만 믿으세요.
여러분! 최재호 교주님께서 억울하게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대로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외놈과 양놈들로부터 우리나라를 지켜내야 합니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우리 교도들이 모두 하나가 되어 적들로부터 우리 국가를 지키고 우리가 나서 하늘 아래 모두 평등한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 그럽시다!
내 이름은 화이. 난 바다 모두 군수나으리 밑에서 일하지. 모두가 날 부러워한다고.
뭔 개소리야. 군수나리 똥꼬 게.
무슨 소리? 난 충성심이 뛰어난 사람일 뿐이라고. 네가 내 충성심을 알아?
야, 너는 그렇게 허구한 날 군수나리 납작 노릇하는 게 부끄럽지도 않냐? 생각을 해봐. 길거리에 나가가지고 백성들 괴롭히질 않나. 말도 안 되는 세금 뜯어내질 않나. 나는 하늘이 두려워서 너처럼은 못하겠다, 야.
지금 배부르고 돈 다 사면 됐지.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사는 게 뭐가 부끄럽고 두려워? 나는 말이지. 뭐라 해도 내겐 오직 영가뿐. 빠바빠바빠바뿌뿌 빠바빠 냉대하네 내겐 오직 명가뿐. 농민들 굽신굽신 거리는 그런 권력을 가졌지. 그래서 백성의 고통 관심 없고 이 맛과 평화도 난 아니야. 내겐 오직 영광뿐.
빨리 오지 못해!
아, 예!
왜 이리 꾸물거려? 돈은 받아먹을 대로 받아먹었으면서 마주.
아유, 가고 있습니다, 나으리. 오늘 잘생기셨네요.
이런 소리를 하는군.
아, 또나리. 세금을 이토록 많이 걷어가시면 저희는 도대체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저희 애가 3일째 굶고 있습니다. 제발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너 일단 거슬리는 것들 미리미리 좀 치우라니까?
제발 이거 한 번만 도와주세요. 나리.
아니, 그렇게 어딜 건드려?
야, 얼른 떨어져.
어? 어딜 가져가려고? 이런 천한 것들은 모두 죽어야 해.
이리도 불행한 세상에선 도무지 살아갈 인도가 보이지 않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 몫의 세금까지 내라고 하니 정말 이대로면 모두가 굶어 죽고 말 거예요.
그리고 이미 보가 충분한데 또 무엇을 지으라는 것입니까? 보를 짓는다 해도 농사짓는 백성들 착취하지, 세금 뜯어가지. 조병갑은 보를 더 지으면 우리까지 세금 매긴 놈이라고요.
맞아요. 이대로 있을 순 없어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빨리 일어나야 해요. 빨리 일어나요, 빨리.
여러분!
큰일 났어요, 큰일! 아니 무슨 일이야?
전에 조병갑한테 탄원서 낸 사람 있잖아요.
그게 누군데?
그 정창혁이요, 봉준이 아빠. 아, 맞다. 근데 갑자기 그 자는 왜 말하십니까? 혹시 그 자리도 무슨 일이라도 생겼습니까?
네, 조병갑에게 끌려가 문제가 맞고 죽었대요. 지금 전봉준이 난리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저는 정말 참을 수 없어요. 우리가 뭐라도 해야 돼요.
당장 조병갑을 끌어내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차영처럼 죽어가는 이들이 계속 생겨날 거예요.
맞아요. 일단 다들 진정하세요. 그는 임금님을 대신해서 우리 부부를 다스리러 온 사람이라고요. 우리가 만약 그를 무력으로 처단한다면 분명 또 다른 무슨 일이 생길 거예요. 일단 다들 집으로 들어가서 각자 방법을 고민해 봅시다.
그럽시다.
날이 갈수록 도부군수의 횡포가 심해지니 이를 어찌해야 하나. 조병갑뿐만 아니라 조선 팔도에 탐관오리가 없는 말이었다.
어르신, 안에 계십니까?
누구냐?
접니다, 어르신.
봉준이구나. 네 아비 소식은 내 들었다. 네 상심이 크겠구나. 날이 갈수록 탐관오리들의 횡포가 심해지니 이를 어찌해야 하나.
어르신, 봉기를 일으키고자 하는 고부의 백성들과 주변 동학교도들이 이리도 많이 모였습니다. 저희는 조병갑을 처단하고 한양으로 가야 할 거예요. 어르신도 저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미안하지만 난 자네들과 함께 할 수 없네.
혼란스러운 나라를 우리의 손으로 잠재우고 또 백성을 구하는 일은 어르신께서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일이 아닙니까? 보여줘야지요. 우리가 고통받고 있다고. 이제는 맞서 싸울 것이라고 알려줘야지요.
아니, 안 돼! 한낱 농민들의 무장 봉기로는 절대 관군들이 이길 수 없네. 성공한다 해도 조정에서 외세를 끌어들인다면 더 큰 호환을 불러올 것이야. 우린 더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네. 미안하지만 무장 봉기는 안 될세.
어르신의 말은 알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오랫동안 버텨왔어요. 아무리 수탈이 심해지고 사람들이 굶어 죽어도요. 이 나라는 버틴다고 해서 나아지지 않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손으로 직접 바꿔야 합니다.
터무니없는 세금을 수탈한 죄!
백성들을 강제로 노역시킨 죄!
죄 없는 백성들을 죽인 죄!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은 탐관오리 조병갑은 농민들의 응징을 받으라!
나리! 나리 큰일 났습니다! 어서 일어나보세요! 나리, 이러고 있지 마십니다. 농민들이 봉기를 일으켰어요. 저 천황자끼리 나리를 죽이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어요. 어서 전주로 가서 이 사실을 전하에게 알리세요. 어서!
왜 지금 말해?
나리, 같이 가요! 어이구!
우리가 이겼다! 우리 농민들의 힘으로 잔혹한 조병갑을 몰아냈습니다!
이제 우리를 괴롭히고 돈 뜯는 사람이 없다니 이 사실만으로도 숨통이 트이는 것 같군.
이보시게, 다들 그 소식 들었나?
무슨 소식?
조병갑이 부부 군세에서 파직되고 새로운 군수가 왔다는 소식? 뭐야 이미?
아니, 그게 아니라 새로운 안양사 이용태가 농민들을 체포하고 있다고.
뭐?
이용태가 동학 교도들이 이 난리를 일으켰다며 농민군들의 재산을 빼앗고 다 잡아들고 있어. 뿐만 아니라 안양사까지 겁탈하고 마을 불까지 질렀네. 그가 우리를 노리고 있단 말이야. 이제 어떡하면 좋지?
우리의 의견을 듣기 위해 파견된 안핵사가 되려 우리를 핍박하다니 봉기전과 달라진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다시 무기를 드십시오. 조병갑과 다를 것 없는 이용태를 무찌르고 우리의 의견을 묵살하는 나라와 다시 싸워야 합니다. 우리가 또다시 참을 수도 무너질 수도 없어요. 우리의 새로운 목표는 전주성을 함락하고 조선까지 무너뜨리는 겁니다. 무너뜨립시다!
우리는 고부 농민들이 일으킨 봉기를 진압하러 간다. 왕실에서 내려온 명령이니 다들 준비하도록.
네!
왜 혼자 있어?
그냥 이런저런 생각 좀 하고 있었지.
무슨 생각?
뭐 이런저런 생각. 이렇게 고되게 걸을 때는 생각이 더 많아지는 법이니까.
그거 참 무슨 생각이길래. 뜸들이지 말고 어서 말해보시게.
그게 고베 농민들이 왜 봉기를 일으켰는지 생각하고 있었어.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서 뭐 하는가? 우리는 그냥 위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네.
뭔가 억울한 상황이 있었지 않았겠는가? 전라도 탐관오리들의 횡포가 매우 극심하다고 들었는데 나라도 받는 입장에서 우리도 한번 이런 것쯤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아니겠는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접는 게 좋을 걸세. 우리는 곧 그들의 목숨을 빼앗게 될 테니 쓸데없는 동정심은 넣어둬.
자, 다들 진압할 준비는 되었겠지. 출격해라!
잠깐! 그저 위에서 시킨 명령에 따라 힘없는 농민을 죽이고 있어. 이게 과연 옳은 일인 것인가?
캄캄한 어둠 속으로 새오는 바람, 내몰리던 작은 몸짓들.
우리의 것을 또 빼앗을까 뒤척이다 깨어 창백한 아침을 보내.
허물어진 꿈을 추스려 살아낼 오늘을 위해 또다시 일어나.
함께 모이면 우린 강해져.
저 성을 넘어서 땅을 삼켜라. 난 믿어, 날 믿어. 이건 내 열망이야. This is me.
차가운 세상을 향해 뜨겁게 소리쳐 발을 구르자.
또다시 싸우자. 이건 나의 정의야.
This is me. War, war. 함께 모이면 우리 강해져. 저 선을 넘고서 땅을 삼켜라. 난 믿어, 날 믿어. 이건 내 열망이야. This is me. 차가운 세상을 향해 뜨겁게 소리쳐 발을 구르자. 강하자, 싸우자. 이건 나의 꿈이야. This is me. War, war.
내가 싸우면 눈물 흐르고 눈을 감으면 열망 느껴져. 그 눈물 그 아픔 이젠 무시 안 할래.
This is me. 차가운 세상을 향해 뜨겁게 소리쳐 발을 구르자. 저길 봐, 우릴 봐, 우린 멈추지 않아. This is me.
여러분! 이게 옳지 않은 일인 거죠? 네! 그렇죠? 네! 좋아! 결심했어. 나도 이제 이들과 함께 싸우겠어.
여러분! 우리가 전주성에 무혈 입성했어요!
자네가 다시 나를 찾아오다니 무슨 일인가?
전주성 함락은 매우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만 어르신의 말씀처럼 청나라와 일본이 우리를 진압하겠다며 군대를 보냈습니다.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일본군들이 군대를 이끌고 경복궁을 점령했어요. 임금님께 청나라를 배척하라 협박하고 결국 청나라가 알게 되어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궁궐에선 일본이 친일파 신하들을 시켜 정변까지 일으켰습니다. 지금 한양은 그런 난리도 없습니다.
혹시 그때 하셨던 생각은 그대로신 겁니까? 지금이라도 함께 하시죠. 어르신께서 힘을 보태준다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물론 한양에서 일본과 청나라가 활개치는 모습을 두고만 볼 순 없겠지. 하지만 정말 우리의 무기로 그들을 상대해낼 수 있을지 난 그게 걱정했어.
전주성에서 무기고를 확보해 조총과 화포 여러 자루를 얻었습니다. 총이 있다면 우리도 일본과 싸울 수 있을 겁니다.
알겠네. 나도 우리 농민들의 희망과 정의를 위해 나도 함께 싸우겠어. 우리나라를 침략한 오랑캐들과 맞서 싸워야지. 내 힘이 부족하더라도 마음만큼은 최선을 다하겠네.
감사합니다, 어르신. 우리의 결심이 모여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세상을 이뤄갈 거예요. 함께 갑시다! 갑시다!
여러분, 좋은 소식 있습니다. 최시형 교주님께서 2차 동학농민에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정말이에요?
최시형 교주님이 오신다면 운동의 힘은 더 커질 것입니다. 분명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요.
맞아요. 교주님께서 오신다면 우리의 힘이 배가 될 거예요.
최시형 교주님은 우리 혁명의 희망이자 정신적 지주예요. 그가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는 어려움도 다 극복해낼 수 있어요.
우리 모두 나서 이 기쁨을 함께 나눠요. 우리의 꿈이 이뤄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요.
나는 대일본 제국의 황군이다. 이 조선사나를 우리 황제에게 바치리라. 그러기 위해 최시형, 전봉준을 제외하고 이 빠가야로들을 죽이리라. 한빛 두대님들, 너희들도 죽어라!
멍청한 조선놈들, 이 땅을 먹으려는 우리의 계획을 방해? 너희들을 모두 죽여 이 땅을 대일본 제국의 것으로 만들 것이다. 모두 쫓아라!
조심해 몸을 다쳐 감시를 피해 뛰면 우리의 그림자까지도 모두 다 조심해. 밤다른 골목 뚜벅뚜벅 발소리도 영원히 잡힐 순 없지. 모두 다 도망쳐. 조심해 잡히지 마. 사방은 막혀있다. 심장도 뛰고 있다. 안개야 짙어지거라. 우리가 숨 쉴 수 있게.
잡아라!
감히 반란군을 만들어 우리에게 대항해? 모두 쫓아라. 잡히는 대로 사살해도 좋다.
서둘러 놓치지 마. 바퀴처럼 숨어있는 그놈들의 그림자까지도 모두 놓치지 마. 마주치는 순간 놓칠 순 없다. 영원히 도망칠 순 없지. 모두 다 잡아라. 반드시 잡으리라. 사람은 감정이 있다. 출구는 이제 없다. 태양은 떠오를 거야. 놈들을 잡을 수 있게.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모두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전투에서 패배했습니다. 역시 저희들로 보기에는 상대가 되지 않는군요.
그들의 무기는 총칼이고 저희의 무기는 죽창이니 그럴 수밖에요.
이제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전봉준 장군님도 숨어 계시다가 잡혀 처형당하셨어요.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는데도 패배하다니 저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겁니까?
여러분, 다들 지금 피하셔야 해요. 곧 일본군들이 쳐들어올 거예요. 어서요!
무슨 소리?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진정하시게. 일단 우리가 살아야 다음도 있는 거 아니겠는가.
맞습니다. 다들 꼭 살아서 다시 모일 날이 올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살아서 만납시다!
전봉준 장군님이 돌아가셨다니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어디로 가야 하는 거예요?
최시형! 그리고 너희들은 포위됐다. 저항하지 말고 얌전히 투항하라.
어르신, 여기 제가 많이 다녀서 도망치세요.
가시죠 어르신!
안 돼! 안 돼!
하찮은 목적으로 모여들고 이러더니 결국 이렇게 꺾여버렸군. 내가 말했지 않나? 농민군들은 우리를 이길 수 없다고.
난 후회하지 않네. 힘없는 농민을 괴롭히며 목숨을 연명하고 싶지 않았으니.
무슨 소리? 반역자들 주제. 이제 당신들은 죽음을 면치 못할 걸세. 죽음이 두렵지 않아?
자네는 솔직해지는 것이 두려운 거 아닌가? 개처럼 살기 싫다고, 핍박받고 싶지 않다고 우리와 함께 싸우다 말하지 못할 용기가 정말 가찮군. 아직도 모르겠나? 정말로 꺾인 것은 우리가 아니라 자네일세.
말하지 못해!
안 돼요! 유진님!
똑바로 가라! 동학이라는 해괴한 사상을 숭배하고 감히 나라를 어지럽힌 반역자 최시형에게 참수형을 선고한다.
저분은 우리가 믿고 따르던 스승님인데 이리 험하게 가시다니 정말 이렇게 끝나는 걸까?
아니, 교주께서 죽어도 동학은 끝나지 않을 거예요. 우리 농민들은 끝까지 싸울 겁니다.
정말 나의 죽음으로 동학과 농민들의 의지가 끝난다고 생각하느냐? 우리의 열망은 절대로 죽지 않는다.
이제 형을 집행해라! 최시형, 너의 동학도 이제 끝이다.
우리가 꿈꾸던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우리가 붙인 불꽃이 언젠간 천지를 터뜨릴 것이다. 나의 죽음으로써 백성들의 고통이 끝나고 모두가 평등한 세상이 오게 된다. 천만 백성들의 깊은 한숨을 가득 불어오는 이 바람.
잠자던 내 영혼 지친 나에게 스쳐가며 말하네. 이제는 떠나가야 할 시간. 그것은 나의 길. 험난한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겠지. 곤란한 시대 속에서. 하지만 그것은 내게 주어진 운명. 그날을 위하여 우리 모두 어깨 감싸며 말하네. 힘을 내자고. 하늘이여 도우소서. 우리에게 힘을 주오. 기약돼 있는 그날을 위해. 자, 우리들의 외침 세상이 들으리라. 백성의 울음 뜨거운 열망 우리들의 자유를 위해. 우리들의 자유를 위해.
둘, 셋.
자, 네. 자, 포토, 포토. 선생님, 들어가세요.